제이드가 지금 입사한 지 얼마나 됐죠?
제가 11월 달에 왔으니까 그래도 6개월?
6개월? 벌써 6개월이야.
그러니까요.
<laughs> 그 6개월이면은 사실 저희 회사에서는 신입은 아닌데 <laughs> 처음 우리 회사 왔을 때 적응하는 기간이 조금 필요했었잖아요.
네.
제이드는 어떻게 빠르게 적응을 했어요?
저는 제가 입사했던 시기랑 그 회사의 행사? 그 시기가 많이 겹쳐가지고 직원분들이랑 얘기할 기회가 많았어요. 그래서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이 영상은 신입들이 왔을 때 저희 회사 직원들이 정말 빠르게 적응을 하는데 어떻게 빠르게 적응을 시킬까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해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병원에서도 어쨌든 계속 뭐 한 분이 채용이 돼서 쭉 오래 가면 좋겠지만 누군가는 퇴사하고 누군가는 새롭게 들어오는데 좀 하루라도 빨리 적응을 해야 같이 손발을 맞춰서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은 이제 원장님들께서 신입 직원들이 왔을 때 어떻게 빨리 우리 병원에 적응을 시킬까 이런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우선 저희 신입들이 처음에 딱 입사한 첫날 제일 감동을 받는 게 입간판이거든요. 입간판 맞나? <laughs> 딱 자동문이 이렇게 열리면 뭐 누구누구님 환영합니다 하면서 저희가 환영 그 멘트를 쓴 보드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너무 감동을 받았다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제일 많았고, 저희는 신입이 3개월이 되면은 신입 PT가 있어요. 자기 성장 PT라고 해서 그때 가장 감동받았던 이야기나 아니면 정말 기억에 남는 이야기를 할 때 이 보드판 얘기를 꼭 해주더라고요. 첫인상부터 아, 너를 정말 우리가 환영하고 있어, 이런 것들을 좀 그걸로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당일날은 좀 약간 당사자는 약간 민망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laughs> 저희가 신입 직원을 이렇게 앉혀놓고 삥 둘러싸여서
삥 둘러싸여서
축하 노래를 불러줘요. 케이크도 켜서 촛불도 켜고 다 같이 자기소개도 하면서 이렇게 소개해주는 시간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저희 회사에서 신입들이 오면은 드리는 일잘북이라고 하거든요. 일 잘하게 만드는 북, 그래서 일잘북이에요. 처음에 딱 들어오면 다 정신이 없잖아요. 저희가 첫날에는 우리 회사는 어떤 사명을 갖고 있고 어떤 조직 문화를 갖고 있고 설명을 해주긴 하지만 사실 너무 긴장한 상태여서 이렇게 딱 돌아서면 아마 깜빡깜빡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일잘북에는 우선 저희의 사명부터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미션, 비전, 그 다음 핵심 가치도 이렇게 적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희의 문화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쭉 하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일하는 방식을 여기다 쭉 적어놨어요. 그래서 그 신입 직원분들은 이거를 보면서 저희 회사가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 계속 익히는 시간이 조금 필요하기 때문에 이걸 만들어 놨고, 그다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입사를 하면 서로 연락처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뭐 급해서 전화를 하는데 전화번호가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서 아예 처음부터 모든 직원들의 연락처를 이렇게 한눈에 보기 쉽게 또 정리를 해줬고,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수습 기간이 3개월이다 보니까 3개월 동안 그 커리큘럼이 여기다 적혀 있어요. 그래서 신입 직원들이 3개월 동안 매일 해야 되는 업무, 뭐 주별로 해야 되는 업무 이런 것들이 적혀 있어요. 내가 뭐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되지? 라는 고민을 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이 매뉴얼화 시켜서 요걸 조금 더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아까 이제 제이드가 말한 것처럼 저희가 그 소통하는 시간을 만들려고 매주 목요일마다 모성애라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 또 한 달에 한 번 토스트데이라고 자유롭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이야기하는 시간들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일주일 정도는 약간 서로 약간 어색어색 하다가 일주일 지나면 벌써 찐친이야. <laughs> 그래서 그렇게 좀 쉽게 적응을 시키는 편입니다. 사실 병원에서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는데 제가 아는 병원 중에 직원분들의 문화를 정말 잘 만드는 병원이 한 곳 있어요. 여기는 매주 직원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병원인데도 이걸 할 수 있구나라는 전 그 병원을 보면서 느꼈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는 뭐 병원이라서 뭐 환자 뭐 보기도 바빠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 소통하는 시간이 뭐 5분 10분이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직원들끼리 모이는 시간이랑 빨리 적응할 수 있게 좀 매뉴얼화된 이런 프로그램만 있다면 병원 직원분들도 조금 더 쉽게 빨리 적응을 해서 원장님과 이렇게 손발을 맞춰 나가서 운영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